저희 이제 두 번째 미션을 바로 가볼까요?
좋아요.
과연.
읽어주세요.
하트 어택 두 번째 미션, Hug Me. 멤버들을 사랑하는 만큼 안아줘. 하트 안에 멤버 모두가 들어가서 구 초 동안 유지하면 성공.
구 초면 할 수 있어.
일단 채영이가 있으면 채영이가 멤버를 업기 때문에 저희는 가능합니다.
일단 하트 크기가 얼마나 죠?
아, 크네.
Not bad. 할 수 있어, 저 정도는.
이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우리 한번 한번 일단 해보자. 삐져 나오더라도.
이거 도전 아닙니다.
야, 안아, 안아, 안아. 얘들아, 발 다 들어왔어?
아, 잠깐만.
하나, 둘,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미안해.
이러면 안 될 것 같아. 우리 업읍시다. 업어요, 업어요.
아, 저 되게 가볍다.
우리 안, 안 할래?
얘도 가벼워요, 소연이.
야, 근데 내가 중심 못 잡겠어. 야, 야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안 삐져나왔어.
야, 근데 이게 별로 효율적이지 않아, 내가 봤을 때.
안 될 것 같아.
아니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너무 작은 것 같아요, 피디님.
이거 너무 이게 쬐깐해.
아, 크네.
Not bad. 할 수 있어, 저 정도는.
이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탑쌓기 어때, 탑쌓기?
야, 아니면 우리 이거 햄버거 쌓기에서 한 명 있으면 올라탈 거야.
좋은 생각이에요.
아니, 잠시만요. 그럼 밑에 있는 사람 무슨 죄예요? 일단 정상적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.
그러면 나경아, 너가 중간에 들어가. 발, 발 작은 사람.
야, 할 수 있을 것 같아.
한 발 들어, 한 발.
어, 지원이 더 들어와줘.
안겨, 안겨, 안겨요. 지금 어때요, 여러분?
중심을 잡아봐, 얘들아.
하나, 둘, 셋. 에스나인 도전!
자.
이겨졌어! 내 하트!
이번 미션
안 돼요!